난 3개, 넌 2개. 잘 땡기고 킬각 한 번에 노려서 킬각을 천천히 봅시다. 급하게 볼 필요 없어. 아, 이걸 딜교를 당해주네. 아씨. 아, 좀 씨, 좀 살려줘, 나 좀. <laughs> 나 좀 살려줘, 씨, 새끼들아. 아, 씨발, 나 좀 살려달라고, 이 개새끼들아. 아, 좀, 씨발. 나 좀, 씨발, 제발. 나 좀 내버려 둬. 아, 드디어 하나 잡았네, 씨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다 데려갔다. 데려간 게 어디냐. 그 와중에 미드 솔킬 따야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야지. 빨리 잡어. 이만큼 해주는데. 아, 근데 쟤 텔 있을 텐데. 텔로 바로 올 텐데. 빨리 밀어야겠다, 그냥. 아, 집값 왜 가냐. 센스가 없네. 센스가 없어, 센스가. 센스가 없어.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빠지기. 좀 많이 아픈데? 쟤 6 찍으면 나 킬각 나온다. 그냥 집에 가자. 누굴 먼저 잡을래? 어디 보냐? 와, 다 빗나가고 따라오고 난리 났죠? 잘 가시게.
나 트린 좀 느낌 있게 하는 것 같아. 이거 좀 감 좀 잡았어. 밀어놓고 집에 가자. 개꿀인데 처형인 필요 없겠지? 건드릴래? 아이씨. 아, 이게 <laughs> 집에 끊기냐? 히드라 먼저 가야겠다. 원래 안 갈라고 했는데 대규가 빡세서 피읍 하나 해야겠어. 어? 어디 갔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디도 졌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도 이길 것 같은데 한번 싸워볼까? 아! 너무 아쉬운 것. 잡아라. 잡냐? 잡을 것 같은데? 아! 아, 뭔가 나름 열심히 버텼는데 직스원딜이었어? 잡았다. 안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우리 팀 항상 이 모양? 아니다, 전판 이공승 했으니까 뭐. 빨리 밀고. 아, 오늘 딱 맞춰오네. 시야 좀 먹어놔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블루 있네? 블루 개꿀. 어? 뭐야 이거. 아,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다이애나 안 비치냐? 아, 제발 좀! 뒤져! 제발 좀. 오지마. 너무 농락당하는데, 이거. 아, 저게 안 죽냐? 쉴드 터져가지고. 아, 내가 왜 내려갔을까? 아, 그냥 블루 먹고 올라갈걸. 아, 오른 잡으려면 빡센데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발! 아, 제발, 씨. 와, 슬로우 지옥 미쳤어, 이거.
학살
와, 슬로우 미쳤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뭐냐, 이거 왔어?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지? 아, 나 왜 일로 가냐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일로 가지 않았어?
적을
아니, 나 이 분명히 아래로 가는 줄 알았는데 뭔 삼거리로 가고 있냐. 아이씨. 넌 이미 죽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냐? 어떻게 잡았대?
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즐겨, 천천히. 아, 트린 재밌네. 처음에 자르반이 꼬장만 안 부렸어도 이거 할만했어. 뭐 달지도 않는데? 흠집도 안 나는데? 와, 근데 다이애나가 안 단다. 이거 히드라 먼저 올리면 안 되겠다. 아, 이렇게 데미지가 안 달지는 몰랐는데. 너무 tanky한데 얘네들이. 억제기까지? 까비. 절대 새끼들 반대 안 하죠?